안녕하세요. 중학교 이 학년 문법 인증제 삼 강 사형식과 오형식입니다. 어, 지난 강에서도 말을 했지만 형식이라는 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다. 우리나라 말처럼 단어들이 문장 안에서 자유롭게 어, 옮겨 다닐 수 없고 영어는 항상 정해진 자리에만 정해진 순서대로 단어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문장 안에서 우리가 문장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만든 규칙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면 좋다고 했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다른 게 아니라 자리가 있다는 것뿐이다. 그래서 복습을 해볼게요. 일 형식은 주어와 동사였죠. 동사에 항상 세모 표시하는 거 잊지 않고, 이 형식은 주어, 동사, 그리고 보어죠. 보어는 뭐라 그랬죠? 주어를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라고 했습니다. 보어는 설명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삼 형식 주어, 동사, 그리고 목적어. 목적어는 을, 를이고, 동사에 따라서 먹다, 뭘 먹었어? 가지다, 뭘 가졌어? 이렇게 뒤에 무엇 무엇을 이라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들의 경우에는 이제 삼형식에 해당된다고 했었죠. 어, 이거는 기억을 할까 모르겠지만 이 형식의 동사 자리에 오는 애들이 몇 개 있었어요. 먼저 첫 번째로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들이 있었죠. be나 become 또는 go, get, turn 뭐 이런 애들이 있었고, 또 감각동사라는 게 있었어요. look, smell, taste, feel 땡땡땡 이런 동사들이 이 형식에서 자주 쓰인다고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사 형식과 오 형식을 볼 건데 먼저 사 형식을 볼게요. 사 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로 구성된 어, 형식인데요. 조금 이제 어려워지기 시작하죠. 길어지고. 간접 목적어라는 건 다른 게 아니라 누구에게 무엇을, 직접 목적어는 무엇을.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는 동사는 무엇 무엇을 주다 혹은 무엇 무엇을 해주다 이런 어, 뉘앙스가 조금 강한 동사들이 사형식에 주로 옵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무엇을 이라고 목적어가 두 개가 나올 때 사형식이라고 하고, 줄여서 목적어는 object에서 오거든요. 근데 indirect object에서 아이오, direct object에서 디오 이렇게 부릅니다. 밑에 문장을 하나 볼게요.
I gave Jane a book. 나는 주었다. 제인에게 책을. 이 순서대로 문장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되는 거죠. 얘를 사형식의 경우에는 삼형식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 삼형식은 어떻게 됐었죠? 주어, 동사 그리고 목적어가 하나였잖아요. 일단 그러면 주어랑 동사는 똑같겠죠? 근데 어, 직접 목적어랑 간접 목적어 중에 무엇 무엇을에 해당하는 이 직접 목적어를 먼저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I gave a book 하면 여기까지 삼형식이죠. 근데 제인한테 줬다는 건 어떻게 표현할래? 라고 했을 때 전치사를 데리고 오는 거예요. To Jane. 이런 식으로 전치사로 데려온 애들은 형식에서는 어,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 않다고 고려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I gave a book to Jane 이런 식으로 하면 이 문장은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꾼 문장이 되는 거죠. 즉, 직접 목적어는 그대로 써주고 간접 목적어의 경우에는 뭐랑 같이? 전치사랑 같이 써줄 때 사형식 문장을 삼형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넘어가서 문장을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형식 문장 똑같이 Kate sent her friend a Christmas card. Kate sent 보냈습니다. 케이트는 보냈습니다. 누구에게? 그녀의 친구에게 a Christmas card. 크리스마스 카드를 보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주어, 동사, 누구에게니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해서 사형식 문장인데 방금 한 것처럼 삼형식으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주어 그대로 내려오고 Kate, 동사 sent, 그 다음에 뭐를 땡겨주죠? 직접 목적어를 땡겨주는 거죠. 그러면 a Christmas card 이게 와야 되는 거죠. Kate sent a Christmas card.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가 뒤로 올 때 her friend 요 앞에 뭐랑 같이 와야 된다고 했었죠? 바로 전치사 to her friend 해서 Kate sent a Christmas card to her friend 라고 하면 얘는 삼형식 문장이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연습을 해볼게요. His mother made us delicious pizza. 그의 엄마는 만들었다. 누구에게? 우리에게 무엇을? 맛있는 피자를 이라고 했을 때 사형식 문장이 되죠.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됐을 때 이 문장도 삼형식으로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의 엄마는 주어 그대로 his mother, 동사 그대로 made. 그 다음에 뭐가 온다고 했죠? 삼형식으로 바꿀 땐 직접 목적어가 오는 거죠. 그래서 delicious pizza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 오기 전에 그 앞에 전치사가 들어오죠. 근데 make라는 동사는 전치사로 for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his mother made delicious pizza for us 하면은 위의 문장과 뜻은 동일한데 사형식이 아니라 삼형식으로 문장의 형식이 바뀌게 됩니다. 마지막 사형식 마지막 문장 볼게요. My sister bought me a present. 내 여동생은 혹은 언니는, 누나는 사줬다. 나에게 무엇을, 선물을. 이렇게 해도 사형식인데 얘 삼형식으로 바꾸는 연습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주어 그대로 내려오죠. My sister, 그 다음에 동사도 그대로 내려옵니다. Bought. 그 다음에 사형식, 삼형식으로 바꿀 땐 직접 목적어가 앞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a present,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 나오기 전에 앞에 전치사로 여기도 buy라는 동사도 전치사로 for을 데려옵니다. 그래서 my sister bought a present for me 그렇게 해서 사형식 문장을 삼형식으로 바꿔봤습니다. 이렇게 몇 번 연습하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래서 어, 사형식은 정리하자면 주어, 동사, 목적어 두 개인데 간접 목적어 누구에게 무엇을 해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나오는데 사형식 문장 같은 경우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인 삼형식으로 바꾸고 누구에게에 해당하는 부분을 전치사를 붙여서 뒤에 써주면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오형식을 볼게요. 오형식에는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라는 애가 나와요. 이 형식에서 보어가 나올 때 제가 보어의 역할은 설명이라고 했죠. 근데 목적격 보어니까 바로 목적어를 설명해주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해석을 어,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자연스럽냐고 했을 때 얘를 마치 주어처럼, 얘는 마치 동사처럼. 그래서 문장 안에 작은 문장이 하나 더 있다는 생각으로 해석을 하면 조금 해석이 쉽고 자연스럽게 될 수가 있어요. 예시를 볼게요. The book made her a famous writer. 동사는 made, 만들다. 그럼 the book, 책은 만들다. 누구를? 그녀를 하고 그녀를 설명해 주는 거죠. 목적격 보어니까 a famous writer, 유명한 작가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책이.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그녀가 그 유명한 작가라는 거. 그녀를 설명해 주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녀는 유명한 작가이다. 즉 그 책이 만들어줬다. 그녀를 유명한 작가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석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설명해 준다는 걸 딱 머리에 심고 두 번째 문장 볼게요. We called the dog Bob. 우리는 불렀습니다. 그 개를 밥이라고. 그러니까 밥이 그 개가 되는 거죠. 밥이랑 그 개랑 같은 게 되는 거예요. 아까 위에서 그녀랑 유명한 작가랑 똑같은 것처럼. 마지막 문장. They thought. 생각하다의 과거형이죠. They thought 그를 him a nice person. 그가 nice person, 좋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그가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이렇게 문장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오형식 문장. The contest, 그 어, 대회는 made, 만들었습니다. 나를 nervous하게, 긴장하게. 내가 nervous한 거죠. 앞에서 제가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사이의 해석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할 때 주어와 동사처럼이라고 했죠. 내가 긴장하도록 만들었다는 거죠. 그 대회가. 그 다음 문장. This blanket, 이 이불은 keeps me, 나를 warm, 따뜻하게 한다. 이 이불은 나를 따뜻하게 유지해줍니다. 내가 따뜻하게 유지해줍니다. 이것도 주어 동사처럼. 그 다음 Sarah left her cat alone. Sarah는 두었다. Her cat, 그녀의 고양이를 alone, 그녀의 고양이가 혼자 있도록 어, 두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한 번 연습. My parents, 나의 부모님은 wants, 원한다. Me to live happily. 여기서는 지금 목적격 보어에 뭐가 왔죠? to부정사가 왔네요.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를 갖는 동사들은 굉장히 많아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동사들도 있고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나 동명사를 모두 취하는 동사들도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또 설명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 My parents want me to live happily. 나의 부모님들은 원합니다. 내가 어쩌도록? 내가 행복하게 살기를. 마치 주어 동사처럼 해석하는 거예요. 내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밑에 문장 볼게요. Sarah asked me. 나에게 물어봤습니다. 뭐라고? To help her with the homework. 내가 그녀의 숙제를 도와줄 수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내가 도와줄 수 있냐고 물어봤다는 거죠. 그 다음에 I didn't expect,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My uncle to visit my office. 나의 삼촌이 내 사무실을 들릴 거라고. 내 삼촌이 내 사무실을 들린다. 삼촌이 들린다. 삼촌이 들린다. 주어 동사처럼 삼촌이 들릴 걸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한 거죠. 이제 사형식도 어느 정도 했고 오형식도 어느 정도 했는데 우리가 이형식 살펴볼 때 이형식에서 주로 사용되는 동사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때 뭐 특히 감각동사의 경우에는 뒤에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가 온다라는 얘기도 했었어요. 마찬가지로 오형식에도 자주 사용되는 동사들이 있고 그 뒤에 목적격 보어가 어, 특이하게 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사역동사입니다. make, have, let. 사역동사라는 건 시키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시키다라는 음, 의미의 동사인 make, have, let이 나오면 뒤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 오게 됩니다. 예시를 같이 볼게요. My mom, 나의 엄마는 made. 그럼 아까 make, 만들다 여기서는 시키다라는 의미가 더 강해지는 거예요. 그냥 만들다가 아니라 하게 하다, 시키다. 우리 엄마는 시켰습니다. Me clean my room. 내가 내 방 청소를 하도록. 앞에서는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가 썼는데 여기서는 make, made 사역동사의 의미로 쓰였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이 왔죠. 밑에 문장 볼게요. I had my dog sit down. 나는 시켰습니다. 누구를? 내 개가 앉으라고. 내 개, 내 멍멍이 바닥에 앉으라고. 그러니까 여기도 사역동사 시키다라는 의미의 had, have 가지다가 아니라 시키다라고 쓰였을 때는 뒤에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거. 그 다음에 또 the teacher let 하게 했습니다. His students 그의 학생들을 play outside 밖에서 놀으라고. 여기서도 사역동사 let 하게 하다, 시키다 라는 뜻의 사역동사 let이 나왔을 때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인 play가 왔죠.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Can you help me to find my car key? 여기서 동사는 help가 되죠. 그 다음에 목적어 me, 목적격 보어 to find my car key라고 했어요. 여기서 help는 준사역동사라고 해요. 준사역동사. 그러니까 사역동사에 준하는, 완전 사역동사는 아니긴 한데 사역동사에 준하는 정도, 이럴 때는 뒤에 목적격 보어에 to find가 와도 되고 그냥 find가 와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은 Can you help me to find my car key? 라고 해도 맞고 Can you help me find my car key? 라고 해도 맞는 문장이 됩니다. 그 다음 어, 마지막이에요. 진짜 마지막. 지각동사라는 애들이 있어요. 어, 여기 오타가 났네요. fell 아니라 feel. 이렇게 지각동사도 감각동사랑 비슷하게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이런 동사를 말하는데 지각동사 뒤에 오는 목적격 보어의 경우에는 뒤에 원형이 오거나 혹은 ing 형태로 오게 됩니다. 사역동사는 무조건 동사 원형, 지각동사 같은 경우는 뒤에 원형이나 ing가 오는 거예요. 예시를 볼게요. I saw a man cry sadly. 나는 보았다. A man 목적어죠. 어떻게 하고 있는 거를, cry 하고 있는 거를. 그렇기 때문에 saw, see 지각동사의 과거형이죠. 지각동사 나와서 목적격 보어가 cry가 온 거고. 다음 문장. I felt 난 느꼈다. Someone 누군가가 목적어죠. Touch my hair behind me. 내 머리카락을 만지는 거. 내 뒤에서. 그러면 동사 felt 지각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뒤에 touch 그냥 이렇게 동사 원형이 나온 거죠. 그 다음 마지막 문장. He heard 들었습니다. 우리 목적어죠. Talking about him in the classroom. 교실 안에서 talking about him. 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 우리가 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걸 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치 주어 동사처럼 해석을 했어요. 우리가 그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 그가 들었습니다. 듣다 지각동사여서 뒤에 ing가 왔어요. 그러면은 이거 다 talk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위에 touch는 touching 바꿀 수 있고 위에 cry는 crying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오늘 사형식, 오형식 알아봤는데 정리를 해보자면 형식은 자리를 알려주려고 있는 거고 일, 이, 삼 형식 지난 시간에 했고 사형식 같은 경우는 주어, 동사, 목적어가 두 개 나오는데 누구에게 무엇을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나온다. 얘 삼형식으로 바꿀 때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자리에는 무엇을에 해당하는 직접 목적어가 오고 간접 목적어에 해당하는 애는 앞에 전치사를 붙여서 뒤로 보내버린다. 이거를 했고 그 다음에 오형식으로 넘어와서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목적어를 설명해주는 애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목적격 보어랑 목적어 해석할 때는 마치 목적어가 주어, 목적격 보어가 동사인 것처럼 생각하고 해석을 하면 문장을 매끄럽게 생각하고 해석할 수 있다라고 했고 목적격 보어에는 뭐 명사도 나올 수도 있고 형용사도 나올 수도 있고 to부정사도 나올 수도 있고 원형 부정사 나올 수도 있고 ing 나올 수도 있는데 특히 주의해야 될 거는 to부정사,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가 나와야만 하는 그런 동사들이 따로 있지만 그건 to부정사 파트에서 배울 거고 오늘 배운 건 사역동사, 목적격 보어 자리에 꼭 원형, 동사 원형만 와야 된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에 한 지각동사, 지각동사도 목적격 보어 자리에 꼭 원형 부정사 아니면 ing 형태만 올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했습니다. 잘 전달됐는지 모르겠는데 형식이라는 건 일, 이, 삼, 사, 오 형식 다 항상 어, 우리가 문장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한테 해석의 틀을 제공해 주는 거라는 생각으로 너무 어렵지 않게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